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공장은 반월공단에 위치한 공장으로 500평 정도의 규모로 준신축급 공장입니다. 이 공장의 규모는 대지면적 500평, 연면적 364평, 건축면적 313평으로 건폐율 62.3%, 용적률 72.5%입니다. 공장의 구조는 일반 철골조이며 2016년도에 준공되었습니다. 공장동 출입문은 가로 5m 세로 4m로 대형 차량 진출입이 원활한 공장입니다. 공장의 층고는 처마 기준 9m이고 공장의 동력은 290km 들어와 있습니다. 서안산 IC와 남안산 IC에서 12분 정도의 거리에 있어 다른 지역으로의 이동이 편리합니다. 사무실은 2층에 51평으로 대표실 룸과 회의실 룸이 별도로 되어 있습니다. 사무실 곳곳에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 사무실이 깨끗하게 사용되었습니다. 사무실 한쪽의 탕비실 모습입니다. 공장의 매매 금액은 44억으로 평당 878만원 정도이며 준신축급 공장의 저렴한 매물입니다. 이 공장의 문의는 시화공단 공장부동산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